더, 더 돌아가.
빵 쳐줘, 빵.
아, 돌아가면서 해, 돌아가면서.
아!
자, 이 밑에, 밑에 잡아야 돼, 밑에.
빵 쳐줘, 빵.
아, 진짜.
오!
자.
자, 자, 밑에 돼, 밑에 돼.
아!
빠졌어, 빠졌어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여기 넣어놔, 공 넣어놔, 공 넣어놔.
야야야야.
아, 자, 앞으로 갈게, 앞으로 갈게, 앞으로 갈게.
자, 자세 잡아, 자세.
그게 아니라, 요리 쏙 집어넣어야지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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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이거만 해, 이거만, 이거만.
야야야.
너 무리하게 예, 삼십오 초 남았습니다.
자, 몇 분 남았어요? 자, 삼십오 초 남았어요.
그러니까
하나만 더, 하나만, 하나만.
자, 삼십삼 초.
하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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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.
하나만 더 하면 이길 수 있어. 천천히, 천천히.
아니야.
천천히 맞춰, 맞춰.
너 피할 필요도 없어. 정확하게.
아니, 아니, 맞춰. 천천히 맞춰.
아이고, 아이고, 씨.
앞으로 왔어, 또.
자.
이게 더 이상 안 되는구만.
아니야, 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야!
이것만 해, 이것만 해.
빨로. 강석이.